신천지가 근우회 이희자 회장을 포섭해 대선 과정에서 대외 창구 역할을 맡긴 구체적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2022년 1월 하순경 신천지 2인자로 불린 고동환 총무와 신천지 고위 간부가 나눈 대화 육성입니다. 고동환 총무는 20대 대선 직전 정비한 외교정책부가 대선을 위해 움직이는 조직이라는 말도 전합니다.
지금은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이게 지금 이 큰 대선은 이거 이 정권을 걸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잘못 엮이면 큰일 나.
그래서 저는 교통정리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외부에다 알려주고 줄을 하나로 통일하려는 거죠.
비다하면 대외적으로도 우리는 정치하고의 관계없다라는 거를 천명할 필요도 있고 그래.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온갖 방법으로 선생님께 접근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뭐 난리예요. 그리고 그 윤땡땡하고도 통화도 하셨더라고요, 실제로.
대화에 등장하는 신천지 간부는 당시 익명으로 거론한 인물이 윤석열 후보였다고 말합니다.
윤땡땡이 누구죠?
윤석열 후보죠.
윤석열 후보입니까?
예, 맞습니다.
주선한 사람은 누구죠?
주선한 사람은 근우회 이희자 회장님하고 신천지 쪽은 고동환 총무입니다.
정치권에 적극 선을 대려고 했던 신천지의 활동은 대선 전부터 구체적으로 준비된 것으로 보입니다.